화나 분노 같은 이런 감정들은 아주 추상적이고 모호해서 직접 관찰하기가 상당히 까다롭고 감정이 휘말리기도 쉽기 때문에 감정을 직접 관찰하기보다는 그때 일어나는 신체 감각을 관찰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화가 날 때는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가 지근지근 아프고 심장은 벌렁벌렁하고 목도 뻣뻣해지고 이런 신체 현상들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, 관찰하는 훈련을 해놓으셨다가 화가 날 때 그걸 관찰하면서 평정심 유지하는 연습을 평소에 해놓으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, 화를 일으키는 견해를 알아차리기. 신체 감각을 관찰하면서 평정심이 어느 정도 유지되면은 어떤 생각 때문에 그 화가 일어났는지 그 뿌리를 알아차려 보세요. 거기에 어떤 견해나 자기 신념이 있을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누군가 나의 생각을 무시한다고 했을 때 화가 난다면 내 생각은 존중받아야 된다 하는 어떤 자기 고정된 견해를 고집하고 있는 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가 중요한데, 견해를 뜯어 고치려고 하지 말고 단지 알아차리기만 하세요. 왜냐하면 견해를 깨달았다고 해서 그걸 뜯어 고치려고 하거나 없애려고 하거나 내려놓으려고 하거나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견해나 신념은 뿌리가 깊어서 그 잘못 다루면 오히려 더 반발을 하거나 아니면은 더 고집이 깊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조심하셔야 됩니다. 다만 이렇게 아, 내가 이런 생각이 있구나를 알아차리기만 하세요. 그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화가 날 때마다 아, 이런 생각이 있구나 알아차리면서 휘둘리지도 않고 점점 더 자유로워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과제는 여러분들이 화가 나거나 불편하거나 억울한 감정이 올라오거나 이럴 때 그 감정 뒤에 있는 견해를 또는 신념을 알아차리는 연습을 해보시고 그 경험과 깨달음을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